안녕하세요. 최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것이냐면요. 바로바로 저번에 제가 친구랑 집을 하나 저기다 만들었거든요. 근데 여기, 아니, 저 혼자 여기서 집 만들었는데 할 게 없었어요. 그래서 한번 여기에다가 점프맵을 만들어 봤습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하죠. 그렇게 어렵긴 하지 않았어요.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. 여기 한번, 역시 최강의 점프맵 실력은, 아우, 그래. 안 돼. 자, 진짜. 오케이. 따, 오케이. 따, 따, 아. 내깐 점프는 제가 잘 못해서 안 넣었고요. 소리 좀 켜고. 너무 크고 소리고. 또 줄이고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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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는 네 칸인데 여기 앞에 사다리를 넣고. 여기 마지막 원래 콩콩인데 제가 미니스킨이어서 콩콩이가 잘 안됩니다. 그래도 잘 봐주세요. 아! 이게 제가 편집 가서, 자, 편집으로 여기까지 왔고요. 한번 이번 해보죠. 그냥 걸어서? 여기 아니구나. 여기 잘못 알았네요, 제가. 저긴데 잘못했네요. 일단 그래서 저기까지 그냥 가보죠. 짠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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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깼습니다! 자.
빨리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. 안녕!